안녕하십니까. 저희 방송 앞서 네 편은 조선족 관련 주제를 말씀드렸다면 오늘부터 좀 입맛을 바꿔서 저희 주특기인 역사문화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한중일 삼국 세 민족 성격 비교입니다. 한 민족의 성격 형성에 있어서 무슨 요인이 결정적인 역할을 할까? 그것이 바로 그 민족이 처한 자연지리 환경입니다. 인간은 환경의 지배를 받는다는 말이죠. 자연지리 환경이 한 민족의 성격 형성에 있어서 지대한 결정적 역할을 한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중국 사람들의 성격 특징 가운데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만만디인데, 중국 사람들이 왜 만만디 성격이 형성되었을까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주체민족 한족의 발원지는 황하 중하류입니다. 그래서 중국을 황하대륙이라고 말하고 중국 문명을 황하 문명이라고도 말합니다. 황하 중하류 지리 특징을 살펴보면 황사가 많고 물이 부족합니다. 물이 부족한 데다가 수질도 나쁩니다. 자, 이것이 바로 황하인데 이 황하 물이 좀 수질이 나쁘게 보이죠? 자, 여기가 황토고원인데 이 황토고원 말 그대로 황사가 많고 물이 엄청 부족합니다. 여기서 사시는 분들은 3, 40리 밖에 가서 물을 길어옵니다. 걸어가서 걸어오고. 그러다 보니 물이 굉장히 귀중하죠. 그래서 여기서 사는 분들은 뭐 세수도 이렇게 마음대로 할 수 없고 목욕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 물 부족 때문입니다. 그럼 이렇게 수질이 나쁜 물을 그대로 마시면 병나겠죠. 그래서 냉수 그대로 못 마시고 물을 끓여 마십니다. 물을 끓여 마시는데 요즘처럼 뭐 가스레인지 틀고 벌렁벌렁 끓이는 것이 아니라 땔감을 떼서 끓이는데 이 황하 중하류는 평원이 많습니다. 그래서 땔감도 부족하고 그렇게 어렵사리 끓인 물을 그대로 마시는 것이 아니라 그 끓인 물에다가 또 차를 타서 마십니다. 차를 타서 마시는데 그냥 뭐 차를 넣고 그대로 마시는 것이 아니라 뭐 처음에 우려낸 물을 버리고 또 다른 컵에 옮기고 또 무슨 이쪽에다 붓고 저쪽에다 붓고 하면서 하는데 그것을 다도라고 그랬어요. 다도. 그러니까 물이 한 모금 입안에 들어오기까지 과정이 엄청 깁니다. 뭐 짧으면 1시간 정도, 길면 뭐 2시간, 두세 시간 걸리겠죠. 그러니까 물이 한 모금 입안에 들어오는 그 과정이 길다 보니까 사람이 성격도 자연적으로 만만디 될 수밖에 없다. 이것이 중국 사람들이 만만디 된 그 성격 유래입니다. 이에 비해 조선반도는 삼천리 금수강산이라고 그러죠. 금수강산. 금수강산이라는 뜻은 산 좋고 물 좋다는 뜻이겠죠. 자, 이것이 한반도 지도인데 여기 보면 이 파란색은 이거 전부 산입니다. 이렇게 산이에요. 그래서 한반도 지리 특징은 산이 75%예요. 75%. 산이 75%고 평야가 여기 이런 것이 이제 표시가 이 평야인데 이 평야가 25%밖에 안 됩니다. 산이 많고 나무가 많고 하다 보니까 물이 좋겠죠. 자, 여기서 잠깐 다른 상식 하나 말씀드리자면 여기가 백두산인데 해발이 2790m입니다. 이 한반도 산의 특징은 해발이 높지 않고 산에 들어가면 이제 평온한 온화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북쪽에 있는 백두산은 험준하니까 이런 산을 뭐라는가 하면 남성산이라고 합니다. 남성산. 그 다음에 이미 밑에 내려오면서 해발도 높지 않고 산속에 들어가면 여인이 품속에 안긴 것처럼 그 포근한 느낌이 드는 이런 산들을 보고 뭐라냐면 여성산이라고 합니다. 중국의 황산, 험준하죠. 그런 산들은 남성산이라고. 뭐 이런 상식을 뭐 알아두는 것도 낭패 없다고 생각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 산 좋고 물 좋다 보니까 이 한반도 삼천리 금수강산 아무 데 가나 그 물을 냉수 그대로 벌렁벌렁 마셔도 상관없습니다. 바가지에도 마시든 두 손을 움켜쥐고 뭐 거기다 물을 담아 마시든 냉수 그대로 마셔도 탈이 안 난다는 거죠. 속탈이 안 납니다. 그리고 이 산이 많고 나무도 많고 하니다 보면 이 산나물도 많은 거죠. 이 산나물 그대로 그 물에다 대충 헹궈서 장에다 뚝딱 찍어 먹는.
그래서 그 중국 사람들하고 한국 사람들 비교해 보면 중국 사람들은 과정이 길고 한국 사람들이 과정이 없습니다. 과정이 다 생략된 거죠. 냉수도 그대로 마실 수 있고 산나물도 그대로 날것을 먹을 수 있고, 그래서 과정이 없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뭐냐? 중국 사람들은 뭐 하나의 과정을 되게 중시합니다. 과정을. 예를 들어 음식 먹는다. 그럼 즐기죠. 짧아서 1시간, 세월아 네월아 길어서 2시간, 뭐 할 말 다 해가면서 천천히 즐기면서 음식을 먹는다. 중국 사람들이 술을 마셔도 술을 마시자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안주를 맛있게 먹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볶음 요리 뭐 서너 가지 갖춰놓고 천천히 마시죠. 우리 민족은 음식 먹어도 먹었다는 결과를 중시합니다. 먹었다는 결과. 예를 들면 냉수에다 밥 말아서 후루룩 2, 3분 내에 먹어치우는 건 전 세계 우리 민족밖에 없습니다. 이 밥 먹는다는 어떤 과정을 중시 안 하는 거죠. 그냥 먹었다는 결과만. 술을 마셔도 그렇습니다. 뭐 폭탄주 빨리 취하기 위해. 술을 먹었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 술을 마시는 그 과정을 즐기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래서 이게 중국 사람들하고 한국 사람들이 이게 완전히 상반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민족은 뭐 하나 뭐 시작이 절반이다. 유럽 사람들은 100m 경주에 있어서 마지막 1m가 관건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우리는 뭐 시작하면 마치 다 된 것처럼, 예를 들어서 중국에서 한국 오겠는데 비자가 나오면 마치 돈 다 벌어놓은 것처럼 우리는 이런 그 사유를 갖고 있다는 거죠. 중국 사람들이 물을 끓여 마시는 습관에서 무슨 음식이든지 거의 다 열식입니다. 뜨거운 음식을 먹는 겁니다. 뜨거운 음식. 특히 그 볶음 요리, 뜨거운 음식. 우리 민족은 냉식이 위주입니다. 냉식. 세상에 그 벌렁벌렁 끓는 콩나물국, 뭐 동태국 이런 거 마시면서 시원하다고 말하는 우리 민족밖에 없습니다. 할아버지가 어린 손자를 데리고 목욕탕 갔는데 할아버지가 온탕에 들어가서 시원하다 이렇게 말하니까 손자가 뭐라냐면 할아버지 사기꾼 왜? 이러니까 아니 응? 뜨거운 데 들어가고 시원하다고 말하는 그 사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게 우리 민족의 시원하다는 표현을 제가 연구를 해봤어요. 도대체 무슨 뜻일까? 이 시원하단 말 중국말로 그대로 보니까 무슨 凉快, 뭐 爽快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런데 뜨거운 걸 마시면서 시원하다. 그럼 이게 몸에 들어가면 중국말로 말하면 舒服, 편안한 느낌, 물 시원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아요. 예.
아무튼 그 중국 사람들은 과정이 길다 보니까 깊이가 있고 넓이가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또 인내성이 있고 차분하죠. 뭐 화나도 웃는다 뭐 이런 말도 있다시피 중국 사람들 인내성도 강하고, 그래서 이런 데서 이제 노자 철학이나 주역 같은 심오한 철학이 나오는 거죠. 이 한반도는 본래 이 땅덩어리 작은 데다가 이제 산이 많고, 산이 많다는 것은 눈을 뜨면 앞을 자꾸 가립니다. 멀리 내다 못 보죠. 그래서 이런 지리 특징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보편적으로 시야가 좁습니다. 시야가 좁으면 그에 따라서 도량도 넓지 못하죠. 이 말은 제가 한 말이 아니고 조선시대 그 유명한 선비 이중환이 쓴 택리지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그분이 뭐라 했냐면, 우리 조선반도는 삼면이 바다에 둘러싸여 있고 북쪽에 이제 대륙과 맞닿아 있는데 압록강과 두만강을 사이에 두고, 그래서 그 반도적인 어떤 그런 지리 특징 때문에 또 산이 많고 하기 때문에 우리 조선 사람들은 시야가 좁고 도량이 좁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황하 중하류는 그 평원이 일망무제하지요. 특히 그 중국의 그 동북에 가면 그 동부 평원이가 그 40만 뭐 제곱킬로미터 그렇게 되는데, 뭐 한반도 2배 정도. 거기 가면 이 산이라는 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중국 사람들이 그 일망무제한 그 앞이 가리지 않는 그런 환경에 살다 보니까 시야도 넓을 것이고, 예. 그리고 우리 그 민족문화에서의 방곡문화라는 게 있습니다. 방곡. 우리는 사면팔방에서 모여든다는 거 방방곡곡이라죠. 중국 사람들은 어호사에, 일본 사람들은 츠츠 우라우라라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 말하는 이 방곡이라는 도대체 무슨 뜻이냐? 방방곡곡. 방방곡곡이란 말은 잘 쓰는데 정작 이 방곡이라는 무슨 뜻인지 제가 한국 사람들과 물어봐도 한국 사람들도 잘 모르더라고요, 이거. 제가 연구한 바에 의하면 방곡이라는 무슨 뜻이냐면, 시골에 가면 이렇게 산이 있고 이 밑에 샘물이 있습니다. 이 샘물이 이제 계곡을 이루죠. 이 양옆에 낮은 이런 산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곡을 중심으로 해서 요 옆에 산 밑에다가 이렇게 마을을 이룹니다. 마을들을.
이것이 방곡입니다. 이것이 방곡. 우리 연변에서 오신 분들은 실감 가지고 그 시골 마을 형태들 다 이런 마을이었죠. 이것을 방곡이라고 합니다. 그럼 산이 있고 샘물이 있고 낮다마 산맥 있고 그러면 여기 뭐 나무도 많을 것이고 물도 좋을 것이고 아름답죠. 그래서 우리 민족은 이 자연지리 환경 삼천리 금수강산에서 살다 보니까 멋이 민족입니다. 이 멋이 민족. 이것도 제가 발명한 주장입니다. 멋이 민족. 자, 중국 관광객들이 한국에 와서 세 가지를 선호합니다. 동대문에 가서 복장 사고, 명동에 가서 화장품 사고, 강남 압구정동에 가서 얼굴 갈아입습니다. 자, 이 세 가지를 살펴보면 이 멋과 관련이 있습니다. 멋과 관련. 맞죠? 복장, 화장품, 이 얼굴, 성격, 멋과 관계죠. 자, 이 한국 학계나 민족 무슨 문화를 연구하는 사람들이나 기자들이나 저처럼 이렇게 깊은 분석이 없습니다. 기껏해 기자들이 뭐 중국 유커들이 뭐 동대문에 가서 뭐 여성 복장 무슨 동냈다. 예? 그다음 명동에 어느 가게 가서 설화수를 뭐 싹쓸이해 갔다. 압구정동에 가니까 중국 젊은 마나님들 때문에 성업을 이루더라. 기껏해 이런 보도밖에 없습니다. 저는 참 유감인데 어떻게 우리 민족의 전통문화와 오늘의 이 현상을 매칭시켜 가지고 더 어떻게 경제적으로 상승 효과를 낼 것이냐, 이런 데 대한 연구가 없습니다. 참 이것이 유감이긴 한데, 자, 이 멋이 민족의 좋은 특징이 많지요. 멋을 추구하다 보니까 사람마다 뭐 상승하려고 진보하려고 발전하려고 자기적으로 자기를 잘 가꾸고 뭐 이런 좋은 점이 있는데, 또 반대로 자꾸 우리 민족은 남을 의식해서 합니다. 남을 의식. 남이 나를 어떻게 볼까? 그러다 보니 보여주기식이 많습니다. 보여주기식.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자기중심적이죠. 남이 나를 어떻게 보든 상관 안 합니다. 그 사람들은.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한국 사람하고 중국 사람을 결정적으로 한마디로 다른 것을 표현을 하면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은 중표경리, 겉을 중시하고 속을 가볍게 여긴다는 거죠. 거꾸로 중국 사람들은 속을 중시하고 겉을 가볍게 여깁니다.
자, 우리는 그 멋이 때문에 이 겉을 굉장히 중시하죠. 속은 비어도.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은 속을 중시하고 겉을 가볍게 여긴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제가 한 가지 실례 들면, 우리 중국에서 이렇게 살아보면 그 농경문화 때 연말에 이제 분홍합니다. 그 돈이 생기면 한족마을 부녀들은 시장에 뭐 사오나? 돼지고기나 이런 먹을 거 사옵니다. 근데 우리 존족 부녀들은 뭐 사오냐? 옷이든지 무슨 이런 그 가구에 얹을 그런 뭐 식기라든지 그 소래라고 그러는데 뭐 한국에서 그 대야라고 표현하죠. 뭐 그런 걸 사다 가득 얹어놓고. 그래서 우리는 그 남한테 보여주는 이런 겉을 많이 중시합니다. 중국 사람들은 그 자기 몸에 이로운 뭐 돼지고기를 사다 먹고, 전형적인 대비가 됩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뭐 하든지 뭐 빨리빨리 하지요. 우리 어릴 때 뭐 밥 먹어도 빨리빨리 먹으라 하고, 무슨 말해도 빨리빨리 하라고, 뭘 해도 빨리빨리 하라고. 한국 와 보니까 실제 한국 사람들이 이 빨리빨리 문화가 보편적이죠. 이렇게 자꾸 인간이 빨리빨리를 추구하다 보면 여유가 없습니다. 제가 한국에 와서 그 한국 사람 체험한 바에 의하면 한국 사람들 보편적으로 이게 정신적 여유가 없이 삽니다. 여유가 없이. 그래서 이게 왜 그럴까? 제가 좀 연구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 가지를 찾아냈습니다. 하나는 우리 한반도는 역사적으로 서너 번 모자란 외침을 받았다고 합니다. 외침을 받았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과거의 인사말이 뭐 무사한가 무고한가 이런 말이었죠. 그것이 바로 이 외침 때문입니다. 특히 이 한국은 6.25를 겪고 나서 이 불안 심리가 증폭됐죠. 불안 심리. 뭐 아직도 이 분단 사회에서 살고. 게다가 이 자본주의를 하면서 그 경쟁 사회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엄청 그 불안 심리가 많고 여유가 없어요. 코로나 초기에 제가 이 밀집 지역을 살펴보니까 중국인들이 운영하는 가게들은 문 닫은 집이 많았어요. 근데 한국 가게들 한 집도 문 닫은 게 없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와서 가게를 운영해도 이번 달에 안 되면 뭐 다음 달에 있고, 다음 달에 안 되면 뭐 가을이 있고, 가을이 안 되면 뭐 내년이 있고, 이런 식으로 좀 여유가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가게를 며칠만 문 닫으면 일생을 <laughs> 망치는 것처럼 굉장히 그런 조급 심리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한국에 살면서 한국 사람들의 이런 심리도 좀 알고, 그래서 가령 이 한국 사람들 우리하고 어떤 말다툼이 있거나 좀 이런 그 갈등이 있어도, 아, 한국 사람들은 이런 역사적인 원인, 현실적 원인 때문에 여유 있기 때문에 이럴 수 있다. 좀 이해해 주자는 거죠. 우리는 중국에서 그 큰 땅덩어리에서 살고, 또 한족들은 느긋한 성격을 우리가 배웠고, 또 사회주의를 거치면서 더구나 느긋해졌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하고 이게 성격상이 안 맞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좀 이해하고 넘어가자. 저는 이렇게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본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은 역사적으로 지진이 많고 태풍이 많습니다. 땅도 척박하고 농사가 잘 안 됩니다. 일본말로 이게 츠츠우라우라란 말인데 우리말로 말하면 진진포포, 진진포포. 이게 무슨 말이냐면 중국 사람들은 사면팔방에서 모여든다 오호사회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는 방방곡곡이라 표현하고, 일본 사람들은 사면팔방에서 모인다는 뜻을 츠츠우라우라, 진진포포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본이 그 섬나라죠. 일본이 섬나라인데 일본이 초기에 문명이 어디서 생겨났냐면 이쪽에 서부로부터 생겨났습니다. 이쪽 서부, 이 서부 일대. 여기에 이 진과 포가 많았다는 거예요. 진과 포가. 이 진과 포란이 무슨 뜻이냐면 개울물입니다. 개울물. 호수가 아니고 개울물이죠. 이 진과 포 변두리에는 좀 땅들이 비교적 농사를 지어 먹을 만한 그런 땅이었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초창기에 이 진과포 변두리에서 농사를 지어 먹으면서 생계를 유지했죠. 근데 그 땅이 엄청 작았기 때문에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모든 것을 절약하고 또 섬세하게 해야 되고 정교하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이게 민족 성격으로 형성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일본 사람들이 제품 만들어도 아주 야무지게 정교하게 만들죠. 자꾸. 그리고 음식 문화도 되게 전략적이죠. 버리지 않게. 뭐 우리 민족이나 뭐 중국 사람들은 음식 반 정도를 버리고, 일본 사람들 그렇게 안 합니다. 딱 먹을 만큼. 그것이 이 츠츠우라우라 이 지리 환경에서 형성한 성격입니다. 일본 사람들. 그리고 가령 그런 열악한 환경에서 제멋대로 한다? 그럼 다 굶어 죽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보수에게 충성하는. 그래서 충의 문화가 일본은 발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문화 구조. 근데 이 진과 포의 특징 뭐냐? 물이 고인물입니다. 서로 이렇게 유통 안 되죠. 서로 유통. 물이 고인물이에요. 원래 섬나라가 고립적인 데다가 초기에 생활터전이, 삶의 터전이 고인물이었다. 그러면 일본 사람도 성격 뭐냐? 일본 사람들은 되게 고립적이에요. 고독적이에요. 정을 잘 안 나눕니다. 친구끼리 가령 회식해도 와리끼리 넷이 가면 세 등분, 네 등분해서 똑같이 부담하고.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 성격은 이 고인물처럼 서로 주지도 않고 받지도 않습니다. 우리 민족은 모르는 사람한테서 또 중국 사람도 그렇고 뭐 담배 한 개비 빌어 피우기도 하고. 근데 일본 사람 절대 이렇게 안 합니다. 일본 사람들은 내가 타인한테서 담배 한 개비 빈다는 것은 내가 담배 한 개비 살 능력도 안 되는 그런 못난 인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타인한테 절대 손 안 내밉니다. 그래서 타인한테 피해 주지 말라. 어릴 때부터 그 학교 교육이, 그 수양 교육이 그겁니다. 타인에게 피해 주지 말라. 대신 남 주지도 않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날 일본 외교에 그대로 나타납니다. 자, 일본이 세계 본래 그 아주 경제 대국이었죠. 뭐 최근에 많이 떨어지긴 하지만 어찌됐든 그 경제 대국에 걸맞지 않는 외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이 일본 사람들이 이런 성격 특징 때문에 다른 나라에 가서 주지도 않고 거기서 받지도 않고 그 자기네 제품만 팔아 먹으려 하니까 이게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경제가 걸맞지 않는 세계의 어떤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그래서 이 민족 성격이라는 것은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절대적으로 좋고 절대적으로 나쁘고 뭐 이런 거 없습니다. 중국 사람도 중국 사람 나름대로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만만디 만만디 하다 보니까 무슨 일을 빨빨 추진 안 하고 뭐 연주 연주, 아 뭐 오늘이 뭐 안 되면 내일을 미루고 내일 안 되면 모레를 미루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최근에는 뭐 이런 게 많이 뭐 개선됐지만, 뭐 어쨌거나 또 그 대신에 중국 사람들 깊이가 있고 넓이가 있고 그런 성격들은 굉장히 우리가 따라 배워야 할 점이죠. 또 우리 민족은 과정이 생략되고 결과를 중시하고 또 멋이 민족이고 뭐 이런 그 장단점이 다 있죠. 일본 사람도 말할 것 없고 일본 사람도 장단점이 뚜렷하고. 그래서 저는 이 동양 세 나라 민족들이 서로 상대의 성격을 연구해 가면서 서로 간의 외교를 펼치면 서로 간의 상승 효과를 나타내지 않을까. 나라와 나라뿐만 아니라 좁혀서 말하면 우리가 한국에 산다. 그러면 우리 중국 사람들 성격도 갖고 왔고 또 한국 사람들 성격도 이해하고 뭐 이렇게 살아가면 무난하게 잘 살아가지 않을까, 이런 뜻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